이런 지적을 하신 분이 있어. 국회의원 171석에다가 지지율 40, 50% 나오는 민주당은 시원하다, 잘한다는 글이 베스트 글에 한 번을 안 가는데 지지율 2%에 12석밖에 없는 조국 신당은 어떻게 그렇게 매번 커뮤니티 베스트 글들을 싹쓸이 하는지. 아직도 댓글 부대 배후 세력들이 미친 짓 하는 거야. 신천지 문파 문구로 소리 얘네들이 아닌가 싶어. 오프라인에서 보기 힘든 지지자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는 왜 이렇게 많은가. 족바 애들이 참 신기하다, 신기해. 선동을 빡시게 하면 다들 넘어가요. 내 애청자들도 솔직히 교수님 말씀 들으면 일리는 있는데 불안해요. 자꾸 또 실밥이 며칠 사이 터지는, 왜 이렇게 불안증이 있는지 모르겠어. 이재명은 차분한데 이재명 지지 한 10년 하면서 이렇게 편한 판은 내가 처음인데, 이런 댓글도 있어. 내 애청자분이었던 걸로 보는데 내가 정도로 이재명처럼 그냥 지켜보면은 윤석열 탄핵은 4월 10일 전에는 된다 무조건. 지금 판은 이재명한테 유리하다 이랬더니 정도가 윤석열 돌아오게 하는 거냐? 뭔 개소리. 싸그리 탄핵 건의년 내란범 특검 2년 하면 끝. 어차피 윤가놈 돌아오면 더 망하고 피받아야 된다. 그 누가 몰라요. 근데 그게 가능성이 없는 거를 선동을 살짝만 해줘도 덜덜덜 떨고 반장을 노릇이야. 너무 쉽게 선동되는 분들 중심을 잡질 못해. 중심 못 잡는 사람은 돈도 잘 못 벌어 진짜로. 여기저기 사기당하고 투자해서도 어디서 들어가지고 그런가 보다 하고 죽어가고 있을 때 들어가서 거지되고. 돈 잘 벌려면 중심을 잘 잡아야 된다. 자기 철학이 있어야 돼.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돈도 잘 벌고 사업도 잘하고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거야. 자꾸 흔들리지 말자고 제발 좀.